여섯 살 Ella의 그림교실. 이거는 토끼예요. 알 수 있는 토끼예요. 그리고 신비한 토끼예요. 그리고 토끼가 아까운 점이 한 개 있어요. 왜냐면 사냥꾼들이 토끼를 죽여가지고 있잖아요. 털옷을 이- 이제 만들라고 그래요. 그래서 토끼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놓고 이제 여기 텅 빈 종이에 그려보겠습니다. 먼저는 얼굴부터 그려보겠습니다. 얼굴은 동그랗게 그려도 되고 조금 이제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도 됩니다. 만약에 틀렸다면 지워야 됩니다. 이건 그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번엔 토끼 귀. 귀를 이렇게 길게 그려주고요. 안에는 조금 작게 그려줍니다. 더 얇게, 더 조그맣게 그려주고요. 여기 양쪽도 이렇게 그려줍니다. 똑같이. 그리고 또요, 여기 입을 이렇게 보풀오르게 이렇게 그려주고요. 이번엔 코를 연결돼 있는 입을 그려보겠습니다. 우리 코랑 연결돼 있지 않아요. 동그랗게 그냥 그려도 되고 색칠해도 됩니다. 지금 여기는 색칠할 겁니다. 이게 쭉 그려야 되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꼬이게 먼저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됐으니까 이제 눈부터 그리겠습니다. 몸통은 좀 이따가 그리고요. 요 얼굴 다 그렸으니까 이제 몸통. 이건 먼저 알 여기 크게 그려줍니다. 그냥 뾰족하게 그리거나 그냥 뾰족하게 그리거나 아니면 점점 해도 됩니다. 그래서 뾰족하게 그리거나 이렇게 다 그렸고요. 이제 몸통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있고요.
이렇게 그려주고요. 얘를 이렇게 그리고 있는 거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 몸통은 여기 있고요. 이제 알 꾸며놓겠습니다. 먼저는 여기에 샘, 이제 동그라미를 세 개만 그려주고요. 그리고 바다처럼 이렇게 그려줘요. 그리고 두껍게 아니면 얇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만약에 두껍게 하고 싶으면 더 있잖아요. 두껍 아래 이, 이 아래 더 두껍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여기는 동그라미 두 개만 그려주고요. 여기는 풀 같은 모양 한 개만 그려주고요. 이제는 다른 알들 세 개를 그려보겠습니다. 두 개는 여기 그리고 한 개는 여기 그렸습니다. 이렇게 그리다간 또 무늬, 토끼처럼 무늬를 그려줍니다. 됐고요. 이제 이쪽 무늬 달걀을 그려보겠습니다. 정말 달걀이 있는데 궁금하죠? 여기 이렇게 줄무늬 한 개 그리고요. 똑같은 거 아니죠? 이 줄무늬만 두 개 그리고요. 여기 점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더 가린 게 가니 아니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무늬는 마음대로 그려도 됩니다. 이제 토끼 완성! 신비한 토끼도 여러분도 그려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